주, 저 주세요.
저는 아대고요.
착용 한번 해주세요.
이 아대가 왜 필요하냐? 저처럼 이렇게 손목이 얇으신 분들 이 아대를, 아대를 참으로써 손목이 얇은 거를
두꺼운데? 오. 아 이거 올 여름에 완전 핫템이네.
보호해줍니다. 그리고 만약에 손목에 타투가 있다.
올 여름에.
그럼 타투 가리개로 아대를 착용하시면 감쪽같이 타투를 가릴 수 있고요.
와.
그리고
팔찌가 차는 게 너무 세련되게 어렵다고 보면 된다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아래로 포인트를 줘서 패셔너블하게 사용해 주셔도 좋고요. 또 뭐냐? 나는 시계가 너무 무겁다. 시계를 차고 싶은데 목이 손목이 허전하다. 그럴 때 아대를 차시면 됩니다. 어 이제.
자, 그리고 저녁에 많이 밤길이 흉흉하잖아요. 이 아대를 끼는 순간 바로 안 꼈을 때는 아! 아프죠? 네. <laughs> 자, 자, 안, 안대를 낀 곳을 낀 곳으로 때리면
어때요? 일로 와. 그만 알겠습니다. 밤길 밤길 무서운데 이거 끼면 되고요. 보호할 수 있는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자, 어, 상관없어. 이렇게 보호할 수 있잖아. 이렇게 딱 만약에 아, 그렇죠. 누가 이렇게 몽둥이를 쳤어. 신랑 보호할 수 있잖아. 이렇게. 어디? 영화 많이.
자, 여러분 그리고 어, 이제 컵홀더가 없을 때 유용하게 이건 젖지도 않아요. 정말 어, 와 마치 약간 나의 어떤 베개를 들고 있는 느낌? 그만큼 푹신하고 어, 전혀 따뜻함, 뭐 뜨거움, 차가움 느낄 수가 없죠. 그래서 사계절 이십사 시간 사용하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에이스 버전이 있고 마이걸 텍스트 버전이 있어요.
아니 이거 진짜 겨울에 좋겠다.
음.
겨울에 목 나가겠는데. 목걸이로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되고요. 이거 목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?
아 근데 예쁘다.
그렇기 때문에 이게 있는 거예요. 목에다 끼는. <laughs>
여러분
여러분, 아, 아니 목, 목은 아니고 내가 좀 소두다 하시는 분들은 이마에 한번 껴보실 수 있어요.
너무 헤어밴드.
그래서 이게 챌린지를 우리가 만듭시다. 이마에 끼기 챌린지, 마이걸 아대 챌린지, 소두 챌린지.
아, 아 진짜 어렵다. 그래서 어쨌든 어, 이렇게.